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. As long as you're with me, I feel at home. Can you tell me why? 'Cause I wanna know. As long as you're with me.
안녕하세요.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아파트는 삼십사 평 분양가 이억대의 아주 저렴한 분양가에 할인 분양급의 파격적인 혜택으로 엄청난 계약 축하금을 지원해드리는 이천이십사 년 준공, 계약 즉시 입주 가능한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일 군 브랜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아파트는 총 삼십 개 동 삼천이백 세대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규모로 전용 오십구 타입, 칠십오 타입, 팔십사 타입, 총 세 개 평형 여섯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는 중앙 잔디광장과 입주민 휴게공간, 주민 운동시설 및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되어 있고 피트니스와 실내 골프 연습장, 도서관 등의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도 갖춰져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해당 아파트는 삼성 디스플레이 산업단지 및 천안의 실리콘밸리 강소연구개발특구와 다수의 대기업 및 산업단지가 인접한 직주근접 입지에 삼천 세대가 넘는 미니 신도시급 규모의 아파트로